이번 우수공예품에 지정된 첨장컵은 윤철예가 도예연구소에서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. 윤철예가는 한 이십 년 전쯤에 창업을 해서 첨장기법을 기본으로 해서 작업을 하는 작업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우수공예품에 지정된 첨장컵은 전통기법인 귀활기법에서 파생된 첨장기법을 기본으로 좀 더 그 소비자들에게 다가서기 위해서 컵이라는 주제에다 접목을 한 첨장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현대도예가로 살아간 지가 한 이십 년 됐는데요. 첨장기법은 그 현대도예의 어떤 새로운 기법을 만들고자 하는 의지에서 만들어지게 되었고요. 순수 한국 전통 기법인 기활기법에서 파생이 되었고, 전통에서 나오는 어떤 기법들을 현대화시키는 작업을 거쳐서 새로운 어떤 기법의 탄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느 공예가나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. 제작과 유통과 마케팅을 다 해야 되는 지금 현실에 있는데요. 이런 지정제도가 생김으로써 홍보나 유통 같은 경우에는 국가에서 어떤 지원을 해주고 어떤 채널을 만들어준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